미국 전쟁연구연구소와 기업연구소가 바라보는 중국의 대만 통합 전략은 한마디로 은밀하게 위대하게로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전쟁 등 물리적인 수단이 향후 몇 년 이내로 최우선적인 고려사항은 아니라는 결론입니다. 이제 각종 미디어에서는 중국의 대만 침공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2027년경 중국의 해병대격인 육전대가 인민해방군 공군 및 해군의 엄호를 받아 금문도를 탈취함과 동시에 대만의 서안에 위치한 군부대와 공항에 대한 미사일 공격을 감행하고 대만의 주요 도시 및 군사요충지에서 가까운 해안가 상륙을 몇 시간 이내에 끝내고 대만의 항복을 받아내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이러한 전쟁 시나리오는 이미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미국의 대만에 대한 군사적인 보호를 매년 확인해야 하는 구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미국의 저명한 전쟁연구연구소 ISW가 최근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의 대만 수복 전략은 단기적으로 군사력을 사용하는 강제적이고 폭압적인 전쟁의 형태가 아니라 정치, 경제적인 압박을 가하거나 친중국 권력이 합법적으로 선출되는 것을 바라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즉 미디어에 알려진 것과는 달리 미국의 분석 역시 중국의 대만 합병 전략을 보다 유연하고 장기적으로 진행하는 것으로 본다는 것이 매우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즉 미국은 중국을 러시아와 같은 불량국가로 매도함과 동시에 대만, 일본, 한국, 동남아 국가들을 동원하여 중국의 태평양 진출을 저지하는 전위분해로 삼고자 하고 있으며 중국 또한 이러한 전략을 파악함과 동시에 중국은 미국을 반면교사로 삼아 각국의 정치가들에게 손을 내밀고 있으며 자금 지원을 하며 동시에 친중 미디어를 동원하여 중국과의 우호적인 관계를 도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중국이 장기적인 관점으로 미국을 상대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며 결코 급하게 현재 전세계 군사력과 국제사회 영향력 1위 국가인 미국과 무력으로 충돌하지 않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2027년에 성급한 대만 공격 시나리오는 사실상 미국이 중국에게 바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자신의 영토와 영해에서 대만과 미국, 일본, 한국 등과 적대하여야 하며 이는 장기적으로 중국을 경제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구실이 됩니다. 미국은 중국과 세계 각국이 맺고 있는 경제적 거래를 단기적으로나마 끊어내고 공급망에서 배제시키는 등 2위 국가로 부상한 중국의 경제와 기술 성장을 저해하는 데 전략적 목적이 있으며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중국의 주변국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2027년에 대만 침공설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미국이 자신의 이익과 영향력을 극대화하는 것과 같이 미국의 동아시아 국가에 대한 영향력을 강화시켜주며 미국의 전쟁 물자를 자국 내에서 직접 생산하고 비싼 가격으로 수출하는데 당위성을 부여합니다. 바로 이렇게 제국의 지위를 지속하는 것이죠. 중국이 무력을 사용하여 대만을 강제적으로 합병한다면 중국의 최종적인 목표가 무엇이며 대만 수복은 그 목표를 이루는데 디딤돌이 돼줄까요? 사실 바로 이것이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무력을 이용한 강제적인 대만 합병은 다음과 같은 큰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첫째, 미국과 전쟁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1위 국가인 미국과 전쟁을 한 나라는 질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주변국과의 마찰을 피할 수 없습니다. 외교적, 경제적으로도 고립됩니다. 셋째, 수많은 병사와 양국 민간인들의 피해를 감수해야 하며 수많은 문제를 야기합니다. 강제 합병 후 사회적 통합은 상당히 긴 시간이 걸리며 강제 합병된 대만은 경제적으로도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현재 중국은 대만을 이미 중국의 일부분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군대를 동원한 강제적인 합병은 잘못되면 천안문 사태와 같은 퇴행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넷째, 소규모 상륙작전으로 시작한 전쟁은 태평양과 인도양으로 번져 중국은 고립되며 내부적으로 소요와 분규가 생기는 등 통제하지 못한 상황으로 치닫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행했던 감염병의 여파가 옅어지며 통제는 완화됐지만 전쟁은 중국 공산당의 엘리트 지도체제가 감당할 수 없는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은 보다 관리가 되고 저강도의 해결 방식을 지속할 가능성이 높으며 미국에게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확실하게 우위에 설 수 있는 순간까지 자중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은 직접적인 전쟁보다 소프트적 전략으로 대만을 합병하는 것이 가장 이성적이며 효율적인 전략입니다. 그리고 한국 전쟁과 몇몇 인접 국가와의 국경 분쟁 이후 근 50년 이상 직접 전쟁을 하기보다 경제적 압박과 유엔 안보리 등 국제적 환경을 유리하게 만드는 것을 주요한 전략으로 삼아왔습니다. 물론 해상 민병을 통해 더 넓은 영해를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본격적인 군사작전으로 보기에는 빈약한 편입니다. 구체적으로 미국의 기업연구소와 전쟁연구연구소에서 예측한 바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전략을 구사하는 것이 중국의 최대 이익을 보장하는 것으로 연구소에서 판단하고 있으며 제 개인적으로도 중국의 전략은 시진핑의 권한이 강화된 지금에 있어서도 유효한 전략이라고 판단합니다. 군사작전이 만약 실패하거나 큰 인명피해가 나오면 시진핑은 실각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경제적 압박 및 인센티브 전략입니다. 중국은 대만에 경제적 압박을 가하면서 동시에 경제적 인센티브를 제공해 대만이 중국과의 경제 협력을 통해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이를 통해 대만의 중국에 대한 경제 의존도를 높이고 경제적 협력을 거부한 경우 발생할 수 있는 경제적 손실을 강조합니다. 이미 상당 부분 이루어지고 있고 성과가 나오고 있어 우려됩니다. 심리전과 정보전입니다. 정보전을 통해 대만 국민과 국제사회에 중국의 메시지를 전파합니다. 대만 내부의 불안감을 조성하고 대만 정부의 신뢰성을 떨어뜨리며 대만 국민이 중국과의 평화적 통합을 더 나은 선택으로 여기게끔 만듭니다. 이를 위해 중국은 대만 내 친중 성향의 정치인과 단체를 지원하고 반중 성향의 인사들을 약화시키는 활동을 펼칩니다. 군사적 압박 및 시위. 중국은 대만과 주변 해역과 공역에서 군사훈련과 시위를 통해 지속적으로 압박을 가합니다. 이를 통해 대만과 국제사회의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고 대만이 중국과의 대화와 협상을 통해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려는 압력을 느끼게 합니다. 외교적 고립. 국제사회에서 대만의 외교적 고립을 유도합니다. 중국은 대만과 공식 외교관계를 맺은 국가들에게 경제적 외교적 압박을 가해 대만과의 관계를 단절하거나 격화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를 통해 대만이 국제적으로 고립되도록 하여 대만 정부가 중국과의 협상 테이블에 나서도록 압박합니다. 사이버 공격 및 정보 왜곡. 중국은 대만의 주요 인프라와 정보 시스템을 대상으로 사이버 공격을 감행해 혼란을 야기합니다. 또한 정보 왜곡과 가짜 뉴스를 통해 대만 사회 내 혼란을 부추기고 중국의 통합 정책을 지지하는 여론을 조성합니다. 정치적 조작. 대만 내 친중 성향의 정치 세력을 지원하고 정치 개입을 통해 친중 인사가 정치적 영향력을 확대하도록 돕습니다. 이를 통해 대만의 정치 지형을 변화시켜 중국과의 통합을 지지하는 세력이 대만의 정치적 주류가 되도록 유도합니다. 결론적으로 중국의 대만 병합 전략은 군사적 침공이 없이도 경제적 압박, 정보전, 군사적 압박, 외교적 고립, 사이버 공격, 정치적 조작 등을 통해 대만을 고립시키고 대만 국민과 정부가 중국과의 통합을 선택하도록 만드는 것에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단계적으로 진행되며 최종적으로 대만이 중국의 요구를 수용하도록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와 같은 전략은 대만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대비와 대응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한민국이 취해야 할 전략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논란이 있을 수 있지만 대한민국은 중국에게서 취할 수 있는 이득을 취하며 중국과의 관계를 우호적으로 지속해 나가면서도 또한 국제사회와의 공조를 통해 중국을 견제하는 균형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중국과 국경을 마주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지정학적 운명이며 이는 과거 수천 년 동안 그래왔고 북한을 가상 적으로 두고 있는 대한민국의 상황에서 상수로 고려해야 합니다.
현 정부의 신중하고 현명한 정책 입안과 추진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상황입니다. 5월 26일로 한중일 회담이 갑자기 예정됐습니다. 추이를 주의 깊게 살펴야 할 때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